푸른 산악회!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낭만입니다. 우리 어릴 적 꿈은 서울 구경이었습니다. 근데 저기 산악회 와가지고 자주 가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이거 산악회 2km입니다. 북악산입니다. 안산, 인왕산, 북악산으로 이어지는 10km 정도 되는 코스고요. 이게 원래
네, 안녕하세요. 조건호입니다. 집은 인천이고 직장 때문에 한국에 와가지고 춘천산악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설님 동생.
청년이랑 같이 왔는데요. 지금 여기 처음이에요.
닉네임이?
닉네임 순애랑이에요.
아, 네.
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거꾸로님 지인으로 처음 왔고요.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즐거운 산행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발걸음 했는데 반가운 분들이 계셔서 더욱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꿈입니다. 아, 저는 신입은 아니고요. 예전에 한 10여 년쯤에 열심히 다녔다가 아주 오랜만에 발걸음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도 푸른 산악회 안전산행 됐습니다.
안산 등산 시작합니다.
미리 벗는 게 나을 겁니다. 생각보다 안 추워요. 생각보다 안 추워요.
안산 정상 봉수대 방향으로 갑니다.
서울에 콩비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내 거 붙이면 어떡해?
봉수대 다 왔습니다. 옛날에 여기 무학산이라 불렀나 보네. 봉수대 도착했습니다.
자, 안산 정상입니다. 봉수대. <laughs> 자, 북한산 잘 보이죠? 아, 예.
야, 한 번만 찍으면 되지. 뭐. <laughs> 무악재 하늘다리 방향으로 갑니다. 자, 무악재 하늘다리입니다. 네, 인왕산? 하늘다리를 지나서 인왕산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인왕산 밑으로 갑니다. 해골바위 쪽 방향이고요. 여기가 서대문 형무소.
멤버들 오고 있습니다. 여기 넘어온
해골바위입니다. 해골바위.
해볼게요.
해골바위.
자, 대우님, 인왕산, 서울의 꿈님, 인왕산. 자, 뭐라 했어요? 땀나죠? 예, 영숙이 누나 땀나요. 여기가 북악산이 아니어서 안 간다 그랬죠? 여기 땀 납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자! 자, 한마디, 한 말씀 하세요. 땀나죠?
땀나고 좋아요.
네, 땀난다 그랬죠, 분명히. 예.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 땀난다고, 여기 났다고. <laughs>
부부소나무입니다. 밑에가 이어져 있네요. 아, 신기하다.
이거 저기에서 온 거예요.
어서.
천안.
오,
와, 맛있겠다.
네, 천안 사돈댁에서 왔어요.
어제 사돈집에 갔었는데. 기차바위입니다. 가보진 못했지만 윤동주 문학관 방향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윤동주 문학관을 지나갑니다. 창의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청와대 안내소까지는 가서 그다음부터는 계속 하게 하자.
창의문을 통과해서 가고 있습니다.
축하해요. 등산 배지를 획득했어요.
북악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성벽입니다. 북악산 정상은 300m, 390m 남았습니다. 푸른 산악회!
네! 아, 진짜 정말.
푸른 산악회! <laughs> 감사합니다. 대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안내합니다. 가이드입니다.
네.
예, 길 잃은 양을 위해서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예. 길 잃은 양이 많아요.
예, 아유, 많이도 오시네, 저기. <laughs>
아, 꺾어진 게 아니라 휘었네요. 대호님 어디 갔다 오세요? 예?
숙정문까지.
아, 만세동방 지나갑니다.
대각선으로 가라고 그러지 않았나? 대각선으로 가는 거 같은데? 대각선에서 좌회전이라 그랬나? 아, 일로 가도 만나요, 어차피. 일로 가도 맞아, 대각선에서 좌회전이라 그랬어. 일로 가도 만나요.
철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가 청와대인가 봐요.
청와대 전망대 다 와갑니다. 청와대 전망대. 예, 청와대입니다. 경복궁도 잘 보이고요. 광화문, 남산타워, 예, 저 멀리 롯데타워. 예, 여기 못 옵니다, 절대. 예. 우리도 아주 급하게 잡은 겁니다, 여기. <laughs>
둘, 셋.
대각정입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와, 대각정.
오케이.
삼청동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청와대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네요. 청와대입니다. 청와대 관람 마치고 안국역 방향으로 갑니다.
서울 구경 재밌었습니까? 네. 네, 안전사고 없이 잘 내려줘서 감사합니다. 자, 푸른 산악회를 위해서 건배하겠습니다. 푸른 산악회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꿈이 책임지시냐고. 푸른 산악회 사랑합니다. 안전산행하십시오.
잘 쉬셨다가 다음 주 우리 축룡산 산행입니다. 그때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